야, 니네 왜 좀 여기 앉아있어? 여기 우리 자리인데.
황, 이번에 2학년에 전학 온 남자애 귀엽대.
왜 보러 가자!
왜 이렇게 다들 구경 오는 거지? 이 학교는 전학생이 잘 없나?
안녕. <laughs> 네가 이번에 새로 전학 온 친구야?
아이씨, 망했다. 전학 오자마자 찍힌 건가?
친구 이름이 뭐야?
아, 저 부승관이요.
니 성 완전 특이하네. 니 왜 쩌는데? 내 나쁜 사람 아니다. 내 오늘부터 승관이 양누나 해주려고.
안녕하세요.
승관아, 오늘 노래방 갈래? 우리 애들 소개시켜줄게.
네.
승관이 노래 뭐 잘 불러?
야, 시간 불편한다 이가. <laughs>
지금 여기 있는 게 제일 불편한데요?
누가 니 괴롭히거나 못살게 굴면 누나한테 말해.
지금 누나가 저 괴롭히고 못 살게 구시는데요? <clears throat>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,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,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기다리는 너.
누구 양동생 아니랄까봐 노래도 잘하네. I still love you. 아, 자기야!
Yes, 다행이다. 아, 이제 해방인가 봐.